하나님 말씀 창세기 39장 1절부터 6절까지 보도록 합니다. 39장 1절부터 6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아멘. 이렇게 정리를 한번 좀 하고 넘어갈게요. 하나님이 꿈을 심어줬습니다. 요셉에게. 곡식 단이 형들에게 절하고 11별이 이제 요셉에게 절을 하는 이러한 꿈을 심어줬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꿈 때문에 고난을 겪습니다. 여러분, 여기에도 놀라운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우리가 예배 나오고 교회 나오는데 그때부터 형통 그게 아니라 그때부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신앙생활은 항상 어려움이 지대밭처럼 숨겨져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하나님의 꿈 속에도 이러한 고난이 숨겨져 있다. 자, 그런데 그 다음에 그 꿈을 요셉은 내 것으로 만듭니다. 자기의 꿈으로다가 만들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아주 수도 없는 고난 또 고난을 겪게 되죠. 그런데 이 고난을 견딜 수 있었던 힘은 뭐냐면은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나에게 꿈을 주셨다. 이게 이제 목표가 돼서 항상 그것을 바라보면서 나가는 것이죠. 그리고 이 고난 속에 하나님이 그 문을 열어주시는 형통의 복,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그래서 요셉이 형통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 은혜가 고난 속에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순종하는 사람이었다. 제가 그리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부모의 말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가는 사람이었다라고 이렇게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또 2절로 나가 봅시다. 2절 같이 읽어봅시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성경을 보실 때 핵심 단어라고 하는 게 있어요. 키워드라고 하는데 이걸 우리가 잘 보고 여기로부터 성경을 해석해 들어가면은 굉장히 수월해집니다. 여기 핵심 단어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다. 그래서 요셉이 형통하게 되었다는 이 장 39장의 핵심 단어만이 아니라 요셉의 인생 전체를 쭉 꿰뚫고 있는 단어가 바로 이거거든요. 몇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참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그래서 그가 형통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 단어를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이거를 요셉이 지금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리고 나를 형통하게 만드시는구나. 그러니 고난이 와도 감옥에 갇혀도 어려움이 와도 별로 요셉은 걱정하지 않고 항상 긍정성을 가지고 항상 믿음을 잃지 않고 나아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고난 앞에서도 고통 앞에서도 가난 앞에서도 병든 몸을 가졌어도 정말 그 인생이 하나님이 함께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 라고 하는 이 믿음, 여러분 결코 놓지 마세요. 이것만 있으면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그 상황을 뚫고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따가도 좀 보겠습니다만은 형통이라고 하는 것이 이 병든 상황, 어려운 상황이 갑자기 변화가 돼서 뭐 병이 나아서 갑자기 건강해지고 부자가 되고 그러한 것을 형통이라고 하지 않고요. 여기서 말씀하신 형통은 이 고난을 뚫고 나가는 것, 이것을 형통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물 속에서도 지켜주셨다라고 요셉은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어요. 그리고 노예 생활, 감옥에서도 하나님이 지켜주셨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그래서 내가 노예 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해줬다. 감옥에서 여러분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는 하나님이 함께하고 형통하게 되면 그 감옥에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아주 뭐 그냥 금방 명예가 회복되고 생활이 회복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감옥에서 형통하게 했는데요. 형통하게 해봤자 얼마나 형통하게 되겠어요? 감옥 생활이 뭐 특별한 호텔급의 생활이겠습니까? 그게 아니라 이 감옥에서 형통하게 하셨다는 것은 감옥 생활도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거기서도 이기게 하셨다. 그 감옥을 뚫고 나가게 하셨다라고 하는 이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우물 속에 함께 하신 하나님, 노예 생활 속에 함께 하신 하나님, 감옥 속에서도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은 오늘 이 새벽에 우리 성도님들과 그리고 이 유튜브를 보고 영상을 보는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중요하게 한번 좀 생각을 해봅시다. 지금 상황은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그래서 형통하게 되었다라고 하는데 상황은 여전히 똑같아요. 그렇죠? 지금 종입니다. 지금 어려움 중에 있습니다. 지금 감옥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계속 따라다니는데 상황이 별로 나아지는 게 아닌 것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전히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형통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정확하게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형통은 꼭 기억해 주세요. 고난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고 내 환경이 금방 좋아지는 것을 형통이라고 하지 않고, 내 물질이 금방 많아지는 것을 형통이라고 하지 않고, 오늘 말씀의 형통이라고 하는 것은 고난을 이겨나가는 내 믿음의 태도. 다시 할게요. 고난을 이겨나가는 내 믿음의 태도. 이것을 형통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이걸 좀 풀어서 말씀드리면은, 감옥 속에 갇혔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꿈도 잊어버리고 하나님이라고 하는 분도 놔버리고 그냥 비굴하게 그 감옥이라는 환경에 내가 눌려서 자기의 인생과 운명을 탓하며 저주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런 상황 속에서도 내 믿음을 놓지 않고 여전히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 이게 바로 형통이라고 하는 단어란 말입니다. 종으로 팔려갔습니다. 모함을 이제 입어서 그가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13년 동안이라고 하는 그 긴 세월 동안 계속해서 어려움과 연단과 어려움, 연단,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이 명검이 나오기 위해서 뜨거운 불, 차가운 물로 들어가는 과정이 1000번이 되듯이 요셉의 인생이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이런 속에서 그는 여전히 환경에 눌리지 않아요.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 문제에 나를 던져놓지 않습니다. 문제를 이끌고 가는 사람이에요. 아무리 큰 어려움 속에서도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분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믿음을 결코 놓지 않고 끝까지 붙잡고 가는 이러한 믿음의 태도, 이것이 바로 형통이다. 형통한 사람은 이런 믿음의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너무 저주하고 원망하고 모든 것이 끝난 것인 양 그렇게 다 자기의 모든 인생을 내려놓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 속에서도 믿음의 태도를 가지고 나아가는 이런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 3절로 가보겠습니다. 3절 같이 읽어봅시다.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그의 주인이 이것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백성인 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백성인 줄 믿습니다. 이렇게 내가 아멘하고 주장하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요, 내가 오늘 살아가는데 나랑 만나는 많은 사람들이, 나와 관계되는 많은 사람들이 말하기를 뭐라고 말하냐면, 야, 저 권사님은, 저 집사님은, 아니 저 사장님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같아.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것 같아 라고 제3자가 이것을 입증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놀라운 기적이 어디 있을까요? 야, 저 가정은 함부로 건들면 안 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가정 같다 라고 하는 다른 사람이 그 가정을 입증해 주는 이 놀라운 기적. 저는 이것이 그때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들의 현장에서 여러분에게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살아가는 오늘 하루, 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분이시구나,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분이시구나 라고 하는 이러한 놀라운 간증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사람의 믿음의 특징이 있습니다. 놀라운 게 아니에요. 이거는요, 아주 특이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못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런 사람의 믿음의 특징은 믿음이 밝다라는 거예요. 긍정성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요셉이 감옥 속에 갖고 종으로 팔려갔습니다. 남집의 하인이었어요. 채색 옷을 입고 아버지에게 귀염을 받고 인정을 받았던 이런 요셉이 하루아침에 종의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주인의 일을 보면서도 내 일처럼 하는 거예요.
정성껏 하는 거예요. 그러니 주인이 보고 자기가 먹는 것 외에는 모든 것을 요셉에게 맡겼더라, 이렇게 나오죠. 여러분, 얼마나 그 생활에 열심히 했고 그리고 밝게 했고 최선을 다했고 예의를 가지고 했던지 주인이 이것을 보며 감동하는 거예요. 야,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저렇게 다르구나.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믿음의 밝은 긍정성을 발견해야 돼요. 항상 여러분 일을 할 때 어차피 그 일은 나에게 주어졌으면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두 가지 태도예요. 내가 불평을 하면서 이 일을 감당할 것이냐, 아니면은 밝은 마음을 가지고 이 일을 감당할 것이냐, 어차피 하는 거란 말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떤 태도로 이 일을 해야 될까요? 저는 믿음의 밝은 긍정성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주어진 삶의 일, 교회의 일, 직장의 일 감당해가는 오늘 하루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남 일을 내 일처럼 하는 믿음의 태도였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다뤄보는 그리고 사람을 써보는 그런 직장의 사장님도 있을 수 있고 또 그러한 직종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람을 보면요, 하인인데 종업원인데 주인처럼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주인인데 자기가 종업원처럼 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결국에는 위치가 바뀝니다. 자기가 지금 돈을 들여서 사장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꼭 종업원처럼 해. 그러면 나중에 시간 지나면은 그 사람은 종업원으로 갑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 사장 밑에서 종업원으로 일을 하는데 일을 하는 모양새를 보니까 내 일이야, 사장이야. 얼마나 정성껏 하는지 몰라요. 자기 일이 됐습니다. 그런데 시간 지나가 봤더니 그 사람은 주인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일이 어떤 것이든지 간에 우리는 주인의 자세로 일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을 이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하나님을 이롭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기에 우리는 항상 주인의 태도로 그 일을 해야 된다. 이러한 자세. 그래야지 여러분, 하나님이 인생의 주인공으로 여러분과 우리 성도들을 올릴 줄로 믿습니다. 우리 4절에서 6절로 한번 좀 가봅시다.
4절에서 6절 같이 봅시다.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저는 우리 가족 공동체 성도들이 이러한 인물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셉 덕분에 주인이 복이 돼요. 요셉이 손대는 그때부터 그 일이 잘 됩니다. 요셉이 가는 그 날부터 그 집안이 잘 되는 거예요. 5절 제가 다시 한번 읽을게요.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애굽 사람에게 복을 내렸다. 그때부터 라고 하는 단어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도 나로 인해서 우리 가정이 복이 돼야 됩니다. 나로 인해서 남편이 복이 돼야 되고, 나로 인해서 자녀가 복이 돼야 되고, 나로 인해서 그 직장이 복이 돼야 되고, 나로 인해서 우리 교회가 복이 돼야 되고, 이러한 복의 사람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복된 사람. 가는 곳 저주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가고 나서부터 그 환경이 복으로 바뀌는 이러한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clears throat> 종이지만 주인처럼 사는 것이고 지금 초라하지만 꿈을 가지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캄캄한 상황이지만은 하나님 한 분만 붙잡고 마치 그 일이 해결된 것처럼 밝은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동행했던 것처럼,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도와주셨던 것처럼 이런 형통의 복이 우리 성도들에게 넘쳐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옥이지만 감옥이 아닙니다. 종으로 팔려갔지만 종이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이 그의 인생을 형통하도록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감옥도 하나님의 나라요, 종이 아니라 거기서도 주인이 되는 줄 믿사오니 이러한 은혜가 오늘 우리 성도들 가정 가정 기업 기업 속에 넘쳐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물질을 하나님 존전에 올리는 손길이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물질 때문에 어려움 겪지 않도록 하나님이 그의 생활 속에 기업 속에 넉넉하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시간 통성으로 우리가 좀 기도할 텐데요. 오늘 받은 말씀을 가지고 요셉의 복이 내 복이 될 수 있도록, 요셉의 형통이 나의 형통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말씀을 붙잡고 오늘 이 시간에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집으로 돌아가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연약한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참으로 귀한 말씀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요셉을 위하여 애굽 사람의 복을 내렸더라. 요셉 덕분에 옥에 있었던 사람들이 복을 받고 형통하게 되었고, 요셉 때문에 주인까지도 복을 받았고, 요셉 때문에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가 복을 받고 형통하게 된 것처럼 우리 성도들이 가는 곳곳마다 이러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집사님 때문에, 우리 권사님 때문에 직장이 복되게 하시고 지역이 복되게 하시고 그 민족이 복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집사님 때문에 남편이 복되고, 우리 집사님들 때문에 가정이 복되고 자녀가 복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그것만이 아니라 가는 곳곳마다 형통의 복이 일어났다 했습니다. 하나님, 종으로 팔려간 그곳이 형통하게 되는 역사, 감옥이 형통하게 되는 역사, 고난 중에서도 형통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러한 믿음의 밝은 자상을 가지고 믿음의 밝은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는 요셉이 바로 오늘 우리 성도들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믿음의 긍정성을 가지고 또한 주인으로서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종이지만 주인이 될 수 있도록, 하인이지만 주인처럼 일을 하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왕이면은 밝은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그 일에 봉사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왕이면 하나님, 이제 종의 자세가 아니라 주인의 자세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 내 것으로 받습니다. 하나님이여, 이들 삶 속에 오늘 하루 살아가는 이 현장 속에 이러한 놀라운 은혜가 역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동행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사람이구나. 이 간증이 이제 주변 많은 사람들로부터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를 복되게 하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